지난 7월 28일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제2차장은 오후 KBS 뉴스9에 출연해 이날 개정한 한미 미사일 지침의 의의를 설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현재 차세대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는 중이고 잠수함 능력 계속 키워나가는 것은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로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 차장은 SLBM 기술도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전체 내용을 정리하며 국내에서는 원자력 잠수함과 함께 SLBM 개발 사업이 진행 중임을 언급한 것이었고 우리의 엄중한 안보 환경을 고려하면 사실 원자력 잠수함급 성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유튜브 채널 KRTV 뉴스. 본 포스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요관심 표현해주세요. 원자력 잠수함을 대체할 수 있다? 또한 2010년대 이전까지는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지만 현재 점차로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 무엇보다 민간 주도의 전기 자동차 발전으로 인하여 향후 2030년 정도가 되면 재래식 잠수함이 충분히 원자력 잠수함과 대등한 기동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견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예견을 아마추어가 했다면 의심했겠지만 세계 최초로 리튬 전지를 개발함은 물론 리튬 전지 추진 잠수함을 최초로 건조해 배치한 일본 전문가들이 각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낸 결론입니다. 한국에 예산이 있을까? 무엇보다 국방부는 얼마 전에 한국형 경항공모함 건조 사업을 발표했고 이의 추진을 위해서는 항모 건조비만 약 2조 원, 20대의 F-35B 도입에만 약 3조 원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조기 경보 체계와 훈련, 정비, 지원 체계를 모두 고려하면 최소 6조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즉, 정치권이나 해군, 국민들 모두가 원자력 잠수함을 원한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인력과 예산 면에서 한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향후 약 10년이 지나면 한반도 주변 작전만 한정한다면 충분히 원자력 잠수함과 동등한 작전 능력을 가진 재래식 잠수함 건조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밀리터리 리뷰 이지 1903호에서는 원자력 잠수함과 거의 동등한 작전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최신 잠수함 기술, 즉 전고체 리튬 전지와 clustering 디젤 기관, 고속 충전 기술 등을 사용하는 최적화 설계 잠수함 기술에 대해서 분석해보았습니다. 잠수함용 리튬 전지의 위력은? 2018년 11월 7일 장보고 3 배치 2급을 위해 개발한 잠수함용 리튬 전지가 기술 성숙도 평가를 통과해 2025에서 2027년 사이에 건조될 세척에 리튬 전지가 탑재될 계획입니다. 그럼 장보고 3 배치 2급에 탑재되는 리튬 전지는 어느 정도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리튬 전지는 기존 납전지와 비교해 에너지 밀도가 향상됨은 물론 충전량 대비 방전할 수 있는 에너지 용량에서도 납전지는 87%, 리튬이온 전지는 95%입니다. 그리고 방전 특성도 우수해 현용 한국 해군 잠수함의 수중 항해 속도가 3에서 4노트인 것과 비교해 리튬 전지를 탑재할 시에는 5에서 6노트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통상 항해 속도에서의 수중 잠항 시간은 1.6배 증가했으며 20노트의 최대 속도로 항해할 수 있는 시간은 기존 1시간에서 3시간으로 무려 3배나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충전 시간도 기존 납전지에 대비해 1/3로 줄었으며 충전 가능 횟수도 납전지가 2000회 정도 가능해 수명이 5에서 7년 정도인 것과 비교해 리튬 전지는 4000회의 충전이 가능해 수명이 10에서 14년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외에도 리튬 전지에는 납전지와 같은 정기적인 증류수 주입이나 전액 확인이 필요가 없으며 수소가스 제거를 위한 환기시설, 납전지에서 발생하는 열을 냉각시키는 별도의 장치도 필요가 없습니다. 즉, 동일한 체적이면 훨씬 많은 수량의 리튬 전지를 집어넣을 수 있으며 원격 관리 시스템 덕분에 인력이 접근할 필요도 없다고 합니다. 리튬 전지 능력의 절반만 사용. 한국형 리튬 전지를 개발한 당사자들과 대화하면서 필자는 한국형 리튬 전지 성능에 감탄을 연발했지만 뒤에 이어진 말이 더욱 걸작이었습니다. 한화지상방산 관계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여러 설계 제약으로 인해 리튬 전지 잠재력의 절반 정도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리튬 전지의 중량 대비 에너지 밀도는 납전지의 3배 정도이며 체적 대비 에너지 밀도는 2배 정도이므로 가능하면 많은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유리한데 이러한 탑재 용량 확보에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현용 잠수함의 납전지는 항시 감시할 필요가 있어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대형 전지실에 탑재됩니다. 그리고 납전지는 황산 전액 사용으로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 잠수함 전지실 공간은 큰데 상대적으로 납전지 크기는 작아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리튬 전지는 납전지와 같은 복잡한 환경제어 장치가 필요 없는 데다 현재 개발된 한국형 리튬 전지는 인력이 접근할 필요 없이 무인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수함을 설계할 때 처음부터 리튬 전지 특성에 맞추어 최적 공간 설계를 적용했더라면 현재의 장보고 3 배치 2급과 비교해 최소 1.5배 수준의 에너지 밀도를 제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리튬 전지 최적화 설계는 적용될 수 없었습니다. 현재 진수된 장보고 3 배치 1급이 납전지를 함정 밸런스 유지용 밸러스트 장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장보고 3 배치 2급이 리튬 전지에 최적화된 모델이 되기 위해서는 전지 탑재 공간을 늘리고 상대적으로 가벼운 중량을 보완할 수 있도록 밸러스트 장치를 추가하거나 중량 밸런스를 재설정하는 대규모 설계 변경을 필요로 했습니다. 덧붙여 장보고 3 배치 2급이 현재보다 많은 리튬 전지 모듈을 갖출 경우 이를 충전할 수 있도록 전기 발전용 디젤 엔진의 발전 능력을 향상시킴과 동시에 디젤 엔진과 연동해 전기를 생성하는 발전기도 신형으로 교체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장보고 3 배치 2급은 장보고 3 배치 1급과 동일한 3대의 MTU 16V 396 디젤 엔진과 국산화된 동일 규격 발전기를 갖추므로 리튬 전지에 필요한 추가 발전 능력을 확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국내만의 문제가 아니라 해상자위대도 리튬이온 전지 모듈의 규격을 444X 431X 1647mm로 해서 기존의 오야시오급 잠수함의 납전지 셀을 1대1로 대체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그 결과 통상 수상항해 능력은 기존 납전지와 비교해 1.5배 정도만 향상되었을 뿐입니다. 그 대신 일본은 2018년에 진수된 신형 5, 6급 잠수함부터 문제가 많은 스털링 AIP 엔진을 제거하고 그 공간에 리튬 전지를 추가로 집어넣어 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최적화 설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절반의 성공으로 한국처럼 기존 소류급 디젤 엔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 실제 발전 효율 면에서 문제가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현재 개발된 장보고 3 배치 2급용 리튬 전지는 잠수함 밸러스트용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현용 납전지와 동일한 밸런스 특성과 중량을 가지도록 요구받았습니다. 그리고 해군은 현재 진수된 장보고 3 배치 1급에도 장정비 시기를 활용해 대규모 개조 없이 리튬 전지를 교환 장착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 결과 리튬 전지 고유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없게 됨에 따라 현용 납전지와 비교해 통상 항해 속력의 지속시간이 1.6배 향상되는 수준에 멈추었습니다. 만약 리튬 전지에 맞추어 선체가 최적으로 건조되었더라면 이론적으로 통상 항해속도 지속시간은 약 3배, 20노트급의 최대 속도 지속시간은 6배로 늘어났을 것입니다. 즉 20노트의 속도로 6시간을 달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원자력 잠수함에 근접하려면 장보고 3 배치 2급은 리튬 전지 장착을 통해 상당한 작전 능력 향상을 이룰 예정이지만 그 수준은 감히 원자력 잠수함에 비교할 수준은 못됩니다. 현재 안보리 상임이사국과 인도가 운용하는 원자력 잠수함은 25노트 이상의 속도로 이론적으론 무한대로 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한국 해군의 작전 지역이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처럼 먼 바다 너머에 있다면 반드시 원자력 잠수함을 확보할 필요가 있으며 어떠한 재래식 잠수함 기술로도 원자력 잠수함에 필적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한반도 근해라면 가능하다? 그러나 한국 해군의 현실적 작전 해역은 동해와 서해, 남해로 국한되며 장래에도 멀어야 오호츠크 해역이나 동중국해 수준이므로 원자력 잠수함의 장거리 고속 항해 능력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실제로 일본 잠수함대 함장의 회고록에 따르면 중국 해군의 원자력 잠수함이 평균 수심이 50m에 불과한 서해나 동중국해에서 20노트 이상의 속도로 달리는 바람에 엄청난 소음은 물론 막대한 해저의 진흙이 올라와 해상 초계기에서 육안으로 관측되는 경우도 흔하다고 합니다. 미국 버지니아급 잠수함도 서해나 동중국해 등지에서 작전할 경우 주변에 산재한 수많은 대잠 소나를 회피하고자 통상 20노트 미만의 속도로 항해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즉, 한국형 차세대 재래식 잠수함이 20노트급 속도로 장시간 항해할 수 있다면 원자력 잠수함 능력을 충분히 추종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20노트 속도로 몇 시간이나? 미국이나 러시아의 원자력 잠수함은 30노트급 속도로 무한히 항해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전시 상황에서 이러한 고속을 발휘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속도가 20노트가 넘어가면 최신 펌프 제트로 항해하는 버지니아급도 장거리에서 발각될 수 있는 데다 설사 발각되지 않더라도 소나의 수신 능력이 형편없이 낮아지므로 수상이나 수중 표적을 제대로 탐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 원자력 잠수함에 탑재된 DAS 소나의 이론적 탐지거리는 100km 수준이지만 현실적으로 제대로 거리 및 방향 측정이 가능한 거리는 길어야 70km 수준, 그것도 15노트 정도로 항해해야만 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수상함대도 자신의 소음을 낮춤과 동시에 소나 능력을 사용하고자 통상 15에서 18노트로 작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원자력 잠수함은 20노트급의 속도로 적이 수상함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수상함대는 필요시 지그재그 항해로 방향을 속이거나 원자력 잠수함 의심 해역이라면 30노트 이상의 고속으로 통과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잠수함일지라도 반드시 정찰위성이나 정찰기와 같은 외부 감시 체계의 도움이 필요하며 실제 영국 원자력 잠수함 컨코르함이 아르헨티나 순양함 벨그라노함을 격침시킨 것도 정찰위성의 도움을 받아 공격에 성공한 사례였습니다. 이는 다른 의미로 최신 재래식 잠수함이 6시간 이상 20노트의 속도로 항해함과 동시에 얼마 전에 국내에서 개발한 범상어와 같이 50노트 이상의 속도와 50km급 사거리를 갖춘 중어뢰를 운영한다면 40에서 50km 거리 안에서 적수상함대를 공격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또한 통상적으로 최신 재래식 잠수함의 건조비와 운용비는 동일 배수량을 기준으로 원자력 잠수함의 1월 2일 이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부족한 속도는 척수 증가를 통해 충분히 커버할 수 있으며 향후 원자로 처리 비용을 고려하면 건조비가 1/3로 준다는 보고서도 있습니다. 물론 현존 재래식 잠수함 중에 위의 능력을 확보한 잠수함은 없지만 일본과 국내 전문가들 모두 최적 잠수함 설계와 리튬 전지 발전 덕분에 향후 2030년대 이후가 되면 강력한 추진 성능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